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2장 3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장 3절에서 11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물이 돌아간 뒤 여섯이 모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믿음으로 모든 염려와 근심을 이기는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독교 방송에 나왔던 간증의 이야기입니다. 3살 때 뇌염 예방주사를 맞은 게 잘못되어서 아주 어릴 때는 꼼짝도 못하고 계속 누워만 있었고, 그러다가 조금 몸이 회복이 되어서 걷는데 어눌하게 걷고, 그리고 손에는 힘이 하나도 없어서 무엇 하나 제대로 쥐지도 못할 만큼 그렇게 연약한, 그리고 말도 어눌한 중증장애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중증장애인이 은혜를 받아서 러시아의 선교사로 갔습니다. 근데 심한 장애로 인해서 선교의 일을 하다 보니까 불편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누가 나 같은 사람에게 시집 올 사람이 있을까? 그래서 결혼은 꿈도 못 꾸고, 다만 자기가 선교하는 일이 너무 힘드니까 자기를 돕는 배필을 좀 하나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라고 기도를 하면서 그 기도 중에 기독교 방송에 나가서 간증을 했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분이 자기의 여동생을 연락을 해서 한번 나가서 맞선 봐봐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믿음이 좋았던 간호사를 하고 있는 이 여동생이 언니의 말을 듣고 맞선 장소로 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이건 장애도 너무 심한 중증 장애인이에요.
그런데 이 간호사 자매가 자기의 배우자를 위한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이렇게 기도를 드렸답니다. 참 특별한 기도인데요. 모든 사람들을 질그릇으로 만드신 주님이 그 질그릇 안에 담아놓으신 보배를 볼 수 있는 눈을 제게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 특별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맞선을 보러 간 이 간호사 자매의 눈에 그냥 장애인이구나 하고 하는 낙심된 눈은 갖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연히 장애인이 맞선 장소에 나왔을 거라고 생각했던 선교사님은 멀쩡하고 그리고 간호사 일을 하는 예쁜 처자가 나오니까 속으로 깜짝 놀랐고, 아, 결혼 못, 이분한테는 내가 장가, 나에게 시집 와달라고 하는 말을 내가 꺼내지도 못하겠구나 생각을 하고는 그냥 나왔으니까 그 앞에서 몇 마디의 대화를 나눴답니다. 대화를 나누는 순간에 이 선교사님의 마음속에 용기가 나더래요. 그래서 앞에 있는 이 간호사 자매님에게 나와 함께 러시아로 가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프로포즈를 했답니다. 근데 이 선교사님의 프로포즈를 듣는 그 순간 이 간호사 자매님이 펑펑 울더라는 거예요. 어이가 없고 기가 막혀서 운 게 아니라 이 선교사가 프로포즈를 하는 그때 이 장애가 내가 이 애를 붙들고 있는 징표란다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이 같이 들렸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 자매님이 내가 당신과 함께 사는데 아무런 장애물이 없습니다 라고 그 자리에서 프로포즈를 승낙했답니다. 그리고는 일사천리로 해서 결혼을 진행하는데 프로포즈를 받고 3일째 되던 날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님의 아주 심한 장애의 모습을 이 자매에게 보여주더래요. 그래서 주님께 묻습니다. 왜 이제 와서 저 형제의 장애를 제게 보여주십니까? 그랬더니 주님이 이건 내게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의 감기를 고치는 것이나 너희의 종양을 고치는 것이나 내게는 다 똑같다. 그래서 이 자매님이 다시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아버지가 아무것도 아니시면 저도 아무것도 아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이 선교사님을 조금씩 조금씩 고쳐주시는 거예요. 지금은 잘 걷고 아무도 들지 못했던 그 연약한 두 손은 물건을 번쩍번쩍 들 수 있을 만큼의 힘도 생기고, 그리고 어눌했던 말도 선교사의 일을 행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혀를 펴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간증의 맨 마지막에 사모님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남편을 통해 이루실 일들에 대해 기대하는 마음이 더욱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주님께 무엇을 기대하며 살고 있습니까? 고난의 시간들을 지나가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 삶의 문제나 질병이 아무리 크고 강하더라도 주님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무너지고 내가 스스로 약해서 내 속에 담아놓은 보배를 내가 못 보고 내가 내 안에 담겨있는 주님의 그 손길을 보지 못해서 우리 스스로 주저앉아 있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 우리 모두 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그 은혜의 귀한 보배함들을 온전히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이 활짝 열려지고 그 눈을 통해서 내게 주어져 있는 모든 시련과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겨갈 수 있는 믿음 갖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런 은혜를 얻을까요? 예수님께서 가나 출신의 나다나엘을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봉독하지는 않았지만 1절에 보면 사흘째 되던 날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나다나엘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주셨다 이런 뜻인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제자, 다른 말로는 바돌로매죠. 나다나엘의. 그러니까 바돌로매를 사도로 택하고 그리고 3일이 지난 뒤에 지금 결혼식장으로 갔어요. 사도들을 데리고. 그런데 이 사도들을 데리고 예식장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마리아는 먼저 그 잔치집에 있었습니다. 요한복음을 읽으면서요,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이름 마리아를 요한복음에서는 한 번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뭐든지 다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예수의 어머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을 갖게 되면 예수님을 향한 관심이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에 빼앗기니까 지금 요한복음은 철저하게 예수의 어머니로서만 지금 존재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먼저 잔치에 가 있었고 예수님은 며칠이 지났는지 모르지만 후에 지금 결혼식장에 가요. 이스라엘의 결혼식은 보통 7일 동안 열려집니다. 그러니까 며칠이 지난 뒤에 예수님이 도착하셨는지는 모르지만 오늘 성경 본문 3절에 보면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그랬어요. 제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헬라어 원뜻은 떨어졌다가 아니에요. 떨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포도주는 남아있어요. 남아있는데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위험의 상황에 처할 만큼 포도주가 부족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주가 떨어져 가고 있는 것을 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지금 포도주가 떨어져 가고 있다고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포도주가 왜 중요한가 하면 고대 전통, 고대 뿐만이 아니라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하고 일본 정도만 그냥 아무 데서나 물 받아갖고 이렇게 마셔도 될 만큼 물이 깨끗하지, 일반적으로 유럽이라든가 중동 지역이라든가 동남아시아라든가 이런 곳은 물이 식수로 쓰는 물이 귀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독일 사람들은 물처럼 뭘 먹어요? 맥주를 먹습니다. 네, 물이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맥주를 만들어 놓고 그래서 그 맥주를 물 대신 마시는 것처럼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 중동 지역 사람들은 물에다 포도주에다가 물을 타가지고, 거꾸로 될까요? 물에다가 포도주를 타서 그렇게 물이 귀하니까 그렇게 해서 물처럼 포도주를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식의 흥을 얻기 위해서도 포도주가 필요하지만 또 뭐예요? 음식을 같이 먹으면서 포도주를 물처럼 해서 마셔야 되는데 이 포도주가 지금 떨어져 가고 있다고 하니까 이건 잔치집에 있어서는 큰 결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에게 어머니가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는 하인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을 하든 그 명대로 행하라 라고 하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돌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워라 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주보에 보면, 우리 설교요약 뒷면에 보면 사진이 하나 제가 심어놨어요. 그 사진이 뭐냐면 정결예식에 쓰는 돌이에요. 그게 지금 가나에 가면 실제로 저 돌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가나의 혼인식장에서 썼던 돌인지 아닌지 그거는 모르고요. 그러니까 그때 사용했던 정결예식에 썼던 돌이 저 정도 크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 우리 석유 넣는 게 20리터인데요. 그 20리터짜리를 2개 내지 3개 정도를 물을 채워서 부어야 될 만큼의 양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물이 들어가는 돌통이에요. 그런데 그 돌통이 6개가 있었어요. 뭐에 쓰는 물인가 하면 밖에 나갔다가 들어올 때 손과 발에 부정한 것이 묻어 있으니까 그것을 씻기 위해서, 부정한 것을 씻기 위해서 사용했던 것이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음식을 먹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되는데 그때 아무 물이나 가지고 손을 씻는 게 아니라 이 정결한 물을 담아놓은 항아리에 있는 물을 퍼가지고 그 물로 손을 씻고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이 돌 항아리에도 뭐가 있어야 돼요? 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 돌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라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우리 뭘 알 수 있을까요? 이 돌 항아리에도 물이 다 떨어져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포도주나 물이나 아무리 많이 준비를 하고 아무리 많이 예비를 해도 모자라거나 떨어져 버릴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무언가 일을 행할 때 우리 얘기하잖아요. 그거 계획 잘 세웠냐고. 아이, 두 번, 세 번 내가 했다고 막 그렇게 될 거라고. 근데 그렇게 되는 경우가 얼마나 됩니까? 왜 그럴까요? 우리는 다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철저히 율법을 지키고 내가 아무리 철저히 율법대로 따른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부족함 때문에 큰 죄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결 예식에 쓰는 물이나 결혼식장에 있었던 포도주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을 지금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이 사건을 만드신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6개의 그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라고 명하셨어요. 자, 이스라엘에는 마을에 우물이 몇 개가 있을까요? 식수로 쓸 수 있는 물을 담은 우물이 각 마을에 하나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서 이 우물까지 가는 거리는 가까우면 500m, 보통 평균적으로 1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우물이 있어요. 그리고 우물에 가면 바로 물을 뜨는 게 아니라 우물은 밑으로 최소한 20m, 깊으면 30m 정도 아래 지금 물이 있어서 두레박으로 20m 내지 30m 정도를 내려가지고 거기서 물을 받아서 들어 올려서 항아리에 담을 물을, 저도 어렸을 때 물찌개 좀 저어봤는데 물찌개 이렇게 해서 하죠. 그래서 올라가는데 많이 혼나는 것이 뭐냐면, 나는 균형 맞춰서 잘 간다고 하는데 나중에 가서 분명히 할 때는, 물을 살 때는 꽉 채웠는데 가다가 보면 물이 한 3분의 1은 없어져요. 근데 어른들 보면은 거의 물 안 흘리고 쫙 가더라고요. 균형을 잘 잡아서 그러겠죠. 500m 내지 1km를 물치개를 지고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지금이 뭐 하는 때예요? 결혼식장입니다. 결혼식 할 때, 잔치할 때예요. 그러면 하인들이 할 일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여기저기서 심부름할 일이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 하인들은요, 뭐 했어요? 모든 일을 다 제쳐두고 물을 들어 그 먼 곳으로 가서 우물에서 물을 받아가지고 땀을 뻘뻘 내면서 몇 번을 왔다 갔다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웁니다. 어디까지요? 아구까지. 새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요. 첫 번째 표적이에요. 우리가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 것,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새로운 사람, 새로운 역사, 새로운 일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게 뭔가 하면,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소중하고 아무리 귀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 중에서 우선적으로 온전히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으로 채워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일을 해야 내 삶이 변하고 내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것을 지금 요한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다고 하는 것에 관심을 갖는데 요한은 거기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었는가, 왜 그렇게 했는가, 여기에 더 관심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적당히 알고 적당히 채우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온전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지를 않아요. 가득 채워진 항아리에 물을 뜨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손님들에게 포도주 물을 갖다 주라고 이야기를 해요. 단지 물만 갖다 부은 항아리 속에 물을 떠서 가져갔더니 여지껏 마셨던 포도주보다 더 맛있는 포도주가 되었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율법에 얽매이고 율법대로 하면서 눈치 보고 두려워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가 조마조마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 때는 물은 물로서 있었어요. 그런데 아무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물 붓고 그냥 그대로 물을 가지고 옮겨갔더니 지금까지 우리가 만들어 왔던 그 어떤 은혜의 포도주보다 더 존귀하고 더 맛있고 더 귀한 포도주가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요한은 뭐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 11절.
일어나 11절만. 예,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그랬어요. 자, 표적은 영어 성경에 보면, 영어로 보면 miracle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인이 나와요. 영어 성경에는 요한복음에 있어서는 마태나 마가나 누가에는 miracle이라고 하는 말이 나올 때가 있는데 요한복음에는 한 번도 miracle이라고 하는 말이 안 나와요. 온전히 뭐만 나오는가 하면 사인만 나와요. Miracle은 뭐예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다, 일어날 수 있다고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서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게 이적이고 이게 기적이에요. 그런데 요한은 표적이라 그랬어요. 헬라어로는 세메이온인데 이 세메이온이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이 사건 자체나 결과보다 왜 그것을 주셨는가, 무엇 때문에 이런 일들을 이루게 하셨는가, 그 목적이나 동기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가지라고 하는 뜻으로 쓸 때는 표적을 쓰고 그걸 세메이온이라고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럼 첫 번째 표적을 주신 이유, 그 동기, 그 목적이 뭘까요? 11절 맨 마지막 시작. 제자들이 그를 뭐해요? 믿으니라. 요한복음을 기록을 하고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7대 표적이라고 그래서 7개의 표적을 쓴 이유는 오직 한 가지예요. 뭐예요? 믿으니라. 요한복음의 모든 것의 결론은 뭐예요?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이에요. 20장 30절 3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수없이 많은 표적을 행하셨다. 더 많은 것들을 했는데 내가 다 기록하지 못한다. 그런데 내가 이것을 기록한 이유는 예수께서 우리의 그리스도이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해서 내가 요한복음을 기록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표적, 7대 표적 중에 첫 번째 표적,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 그 사건을 요한이 기록한 이유는 오직 한 가지예요. 뭐예요? 이 글을 읽고 뭐 하라고요? 믿으라고요. 표적을 주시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예요. 믿게 하기 위함이에요. 사도행전 16장 17절에 보면 시작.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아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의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그랬더니 귀신 들려서 점치는 아이가 바울과 실라를 한눈에 알아봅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몇 날 며칠을 바울과 실라 뒤를 쫓아다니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길을 알려주려고 여기 왔습니다 하고 외쳐요. 바울과 실라의 복음 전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외쳤을까요? 방해하기 위해서 외쳤을까요?
가로막기 위해서 외친 거예요. 안다고 믿는 게 아니에요. 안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알고서 믿지 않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방해되는 거예요. 요한은 기적, 이적이 아니라 7개의 표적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 시작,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아멘. 이들이 표적을 구하고 지혜를 찾는 이유는 하나예요. 믿으려고 표적을 보여달라, 믿으려고 지혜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들이 지금 요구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들로 하여금 표적을 보고 기적을 보고 그리고 지혜로운 말을 통해서 뭐 하는가 하면 이해할 수 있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은 이해하는 것이 그건 믿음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머리로 생각하고 머리로 판단해서 내가 판단하는 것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믿는다? 그럼 우리가 믿음을 가질 필요가 없죠. 우리가 믿는 이유는 뭡니까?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고 만들고 고백하기 위해서 믿는 거거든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건 이해할 수 있습니까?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건 뭐 하는 거예요? 그냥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뭐 해요? 이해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놀라려고 그래요. 놀라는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 지금 신랑에게 가서 뭐라 그래요? 놀랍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누구만 믿었어요? 제자들이 믿었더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의미를 깨닫고 감사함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구원받는 믿음 갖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이 믿음을 얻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토마스 도시라고 하는 침례교 목사의 아들로 태어난 흑인 가수가 있었습니다. 블루스 연주자로 지내고 블루스 연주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밤무대에 가게 되고 자연스럽게 뭐해요? 세상 것을 즐기며 살았어요. 그러다가 1926년에 갑자기 중병에 걸렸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회심을 하고 시카고 필그림 침례교회 성가대 지휘자로 그리고 연주자로 가수로 그렇게 봉사활동을 시작합니다. 아내가 임신 9개월인 상태에서 차로 한 5시간 정도 떨어진 세인트 루이즈의 집회 요청이 옵니다.
의사가 토마스 도시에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산모나 태아의 상태가 너무 안 좋다. 그러니까 옆에서 가급적이면 지켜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토마스 도시는 믿음으로 주님께 맡기고 저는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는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산모와 태아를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저는 하나님의 일을 하러 가겠습니다. 가는 도중에 차가 막히거나 뭐 하면 그때마다 짬이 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집회를 하는 중에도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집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는 산모도 신생아도 모두 죽었어요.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방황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할 테니 하나님께 내 가족을 보호해달라고 제가 했는데 어떻게 아내와 신생아 모두 다 죽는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원망을 하고 어느 누구에게도 위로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방황하던 어느 날 학교 교사로 있는 친구가 학교로 오라고 이 토마스 도시를 불렀어요. 그래서 친구를 만나려고 그 친구가 일하고 있는 학교 운동장을 들어가는데 운동장 앞에 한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Precious Lord, take my hand. 거룩하신 주님, 내 손을 잡아주옵소서. 근데 그 문구가 눈에 탁 들어오는 순간 이 토마스 도시가 하나님의 영을 임재함을 느껴요. 그리고는 바로 친구 교사를 찾아간 게 아니라 학교의 피아노 앞으로 달려가서 그 피아노 앞에서 노래를 만듭니다. 그 노래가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예요. 기적이, 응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왜 내게 이런 슬픔을 주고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원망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묵묵하게 Take your hand, 내가 네 손을 붙잡아 주고 있을게 라고 하며 늘 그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자꾸 내 앞에 일어나는 자그마한 것 하나하나, 어쩌면 그 당시에는 세상이 무너져 내릴 것 같은 그 슬픔이나 그 어려움 앞에 내 스스로가 무너져 내렸어요.
나를 붙잡아주고 계시고 나를 떠받들고 계시는 주님을 손을 우리 스스로 놓거나 그 주님의 손에서 스스로 떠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오늘 은혜를 허락하시고 보배를 가득 담은 질그릇으로 나를 만들어주신 주님이심을 믿고, 주여, 내 삶의 모든 어려움의 문제들이 그 물이 은혜의 포도주로 변하는 표적의 역사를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의 고난이, 우리의 슬픔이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것처럼 감사로 복으로 역사하는 응답을 우리 모두가 얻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